촬영하고 있어.
야, 이게 누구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드러머의 자랑.
예?
우리 십사만 유튜버의 드러머의 우리 선두구자 부기드럼.
예.
아,
자체 박수.
아니 여기 어떻게 낙원상가 어쩐 일로 이렇게 오셨죠?
아, 저 심벌 보러 왔어요.
아, 네.
마이크도 있네요.
어떤 신발 보러 오시, 오신 거죠?
저 Paiste
Paiste. 아,
이십사 인치 크래쉬 사러 왔어요.
이십사 인치 크래쉬입니다. 우리 저기 부기드럼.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런 영광이.
이야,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네. 드럼맨tv 홍기입니다. 와, 제가 오늘 이 낙원상가에 방문했는데 엄청난 분이 지금 정말 우연찮게 여기서 만나가지고, 네, 긴급 인터뷰를 또 이렇게 한번 하러 특별하게 자리를 내주신 우리, 제가 계속 꾸준하게 보고 있어요. 얼마 전에 이제 십이만 됐다고 감사 인사 올린 게 한 불과 이 주 전인데 어저께 보니까 십사만이 됐더라고요. 야, 박수 한번 줘야겠다. 야, 우리 드러머 뭐 자기 말도 안 하고 그냥 연주만 했는데 지금 십사만 유튜버가 되신 부기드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부기드럼 박영진입니다.
야, 아니 어떻게
어떻게, 예, 어떻게,
어, 어떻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네, 여러 질문 많이 받으셨겠지만 어떻게 하다가 또 그런 재밌는 그런 음악과 함께 연주를 하시게 됐는지.
예, 드러머가 너무, 그러니까 뭐 항상 하는 말인데 드러머가 너무 멀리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맨날 그 뒤에서만 연주하고.
그러니까 사람들 생각에 멀리 있는 연주자잖아요.
음.
기타 치는 사람은 주변에 통기타 치는 사람 많고 뭐 노래하는 사람 많고 한데 드러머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전문가 느낌이니까 어쨌든 그 드러머 자체를 사람들에게 가깝게 접근을 일단 시켜서 그 친근한 그런 예술인이 일단 먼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일단 첫 생각은 그거였어요.
네. 음. 음. 드러머가 뭔가 이렇게 드러머도 아티스트 같이.
예. 그죠. 내가 축구선수 팬 하는 사람도 있는데 드러머 팬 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네요. 어, 맨날 무대 뒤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팬들한테 가까이 갈 수 있는.
그죠. 그냥 반주자가 아니라 일 인으로서.
아. 그럼 지금까지 유튜버에 올리신 영상이 한 꽤 되는 걸로 아는데 한 몇 개 정도 지금 올리셨죠?
예. 지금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 드럼 이백구십삼 개나 있네요.
와.
와, 진짜 많다.
이백구십삼 개. 와, 대단합니다. 얼, 지금 한 몇 년 되셨죠?
유튜브를 제대로 시작한 거는 이천십칠 년 여름 정도 때부터 했을 거예요.
아,
주 하나 아니면 주 두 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음, 야, 그렇게 꾸준히 올리셔가지고 또 이렇게 십사만 유튜버. 우리 부기드럼의 뭐 나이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어떻게 또 드럼을 시작하게 됐는지 그 백그라운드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거예요.
그 컴퓨터 음악을 어렸을 때부터 안 좋아했거든요.
음.
반주가 미디로 찍은 거 어쨌든 사람이 한 게 아니잖아요.
음.
근데 우리가 음악을 들을 때는 삼 분짜리 음악을 들으면 네 시간 삼 분을 써가지고 듣는 거고, 오 분짜리 음악 들을 때는 네 시간 오 분을 써가지고 듣는 건데, 같은 음악을, 아니, 그러니까 같은 시간을 소비를 하는 거면 사람이 직접 친 거를 그래도 듣는 게 좀 더 의미가 있다고, 어떻게 그런 되게 고급진 생각을 어렸을 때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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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게 이거를 정확하게 제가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이게 컴퓨터로 찍은 반주를 계속 듣는 거면은 나중에 결국에 컴퓨터가 자동으로 노래를 불러주는 것까지 들을 것 같다. 나만큼은 사람이 한 게 좋다. 어, 사람들이 직접 연주하는 음악을 좋아하게 됐고, 뭐 또 아버지가 들려주시는 음악들이 뭐 이제 비틀즈나 레드제플린 이런 거를 많이 들려주시니까 자동적으로 반주를 되게 좋아, 그러니까 그 연주를 좋아하게 되고, 뭐 그 중에 드럼을 치고 싶었나 봐요.
음.
그냥 그냥 그 어렸을 때
음. 아버님께서 또 그런 과거에 그런 뭐 미국의 영국 음악, 뭐 미국 음악 많이 들어 들으셨나 보네요. 많이 들려주셨나.
영국 음악 많이 들려주셨어요.
어. 요즘 음, 드럼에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죠?
미국 음악도 옛날 거 많이 들려주셨어요. 모르겠어요. 너무 어릴 때 시작해가지고.
아, 어릴 때부터. 지금 현재 이제 많이 연주하시는 음악은 굉장히 이제 모션도 크고 막 이렇게 하는데, 뭐 좋아하시는 그 아티스트나 영향받은 그런 내 인생의 뭐 롤 모델?
이 박사,
이 박사.
예, 뜬금없는 이 박사. 저는 그 외국 일 세대 드러머들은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일, 이 세대 드러머들 그냥 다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특히나 영향을 많이 받은 사람은 딥퍼플의 이안 페이스를 굉장히 좋아해요.
이안 페이스. 음.
정말 좋아하고요.
음.
이안 페이스나 코지 파웰이나 그 당시 일 세대 뮤지션들이 사실 드러머의 부, 일 인 브랜드의 최고봉인 것 같아요.
음.
본받을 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분들은 이미 몇십 년 전에요, 벌써. 네.
특히 코지 파웰 같은 경우는 진짜 그 브랜드의 끝판왕이어서 개인이 너무 유명해서 텔레비 예능도 나간 적도 있고 일 분 안에 탐 백 개를 다 칠 수 있는가 이런 거 막 예, 뛰어가면서 하나씩 다 쳐요.
음. 어, 그런 것도 있어요? 어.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어. 아니 그리고 뭐 최근에 또 팬미팅까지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아, 예.
네.
일월 십삼일에 팬미팅을 하는데 원래는 십만 명대쯤 사람들이 팬미, 팬미팅을 막 해주세요 해주세요가 꽤 많아서 십만 명대쯤 계획이나 잡아볼게요 했는데 막상 십만 명대 되니까 계획이, 팬미팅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좀 이렇게 좀 그냥 각을 보고 있다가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가지고 백, 백 명 제한이었는데 너무 많이 신청해서 한 백삼십 명으로 늘리고
네. 네. 음. 그 뭐 저도 좀 자리 좀 있나요?
그 뒤에 이제 업계 뮤지션 관련 제 초대석이 한 열 자리 정도 있을 거예요.
<laughs> 어. 아, 업계 뮤지션. 야.
어, 왜냐면은 그런 연주자가 팬미팅을 한 이래가 거의 없으니까 예, 어떤, 어떻게 스타트가 될 수 있는지 사람들도 많이 봐야 되고 많이 또 그게 퍼트려져야 된다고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뒤에 초대석 한 열 자리는 있을 것 같아요.
없죠. 예. 예. 음. 야. 드러머가 스스로 이렇게 엄청난 팬을 또 확보했다라는 거는 국내에서 아주 유일무이한 것 같아요. 우리 부기드럼께서.
감사합니다.
네. 아, 저도 잘 보고 있는데 그 또 우리 드러머분들뿐만 아니라 여러 또 팬들이 계신데 그래도 아무래도 드럼을 하시니까 본인이 또 이 연주하는 그 장비나 뭐 사용하는 드럼이나 심벌 같은 거, 어. 오늘 또 큰 거 수확을 하나 또 하신 것 같던데요.
아, 맞아요.
네.
이십사 인치 크래쉬 샀어요.
아, 크, 이십사 인치 크래쉬 멋있다. 이따 또 소리 한번 좀 들어볼 수 있나요?
예, 뭐 꺼내가지고.
어, 음. 어느 브랜드 심벌을 또 사용하시는지.
저는 Paiste라는 스위스 브랜드 심벌을 쓰고 있는데요. 그냥 음악 시작할 때부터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그것만 계속 썼어요.
음.
paiste.
야, 최고죠. 예, 락에 그냥 흡수가 되죠 또.
zildjian 아티스트님께서 영상에서 paiste 최고조라고 말씀.
아, 뭐 코스모스 아티, 아티스트니까.
그죠?
네.
예, 짱짱맨.
어차피 그냥 같은 패밀리니까.
예.
<laughs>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 네. 네. 질-, 물론 이제 zildjian이 사백 년 가까이 된 최고의 심벌 브랜드지만 또 스위스의 또 명품 아니겠습니까 또.
약간 유럽 쪽 심벌 감성은 좀 따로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또 구라파의 느낌이 있어요. 네. zildjian도 물론 이제 터키에서 시작이 됐지만, 네. 이번 또 클리닉 때도 사용하는 드럼, 아, 그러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사용하시는 또 드럼 세트가 또 있, 있으시잖아요.
저는 일단 pearl에서 나오는 엠알브이라는 마스터즈 라인업에 있는 최상위 메이플 키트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드럼이거든요.
아, 엠알브이.
엠알브이가. 마스터즈 시리즈를 제일 좋아해요, 저는.
음.
근데 그 중에 마스터즈도 상위 마스터즈가 있으니까 엠알브이에서 나오는 이십육, 십삼, 십육, 십팔 키트을 사용하고 있고, 스네어는 따로 스틸 스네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서브 드럼으로 뭐 스케줄이 있을 때마다 쓰는 게 wood fiber glass라는 나무랑 유리 섬유랑 같이 돼 있는 드럼이 있는데 그 드럼 세트도 이십육, 십삼, 십육, 십팔로 쓰고 있고요. 이십오일 날 있을 클리닉에서 이십육 인치에 이십사 인치 크래쉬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약간 셋업이 거의 존 보넴 셋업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약간.
좀 약간 그 당시 드러머들은 다 이십사, 이십육 하고 뭐 십삼이나 십사, 십육, 십팔이었으니까 그런 뉘앙스가 아무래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어, 크게 썼죠. 어. 네. 음. 저도 굉장히 빅밴드 연주할 때 큰 드럼을 쓰긴 쓰는데 십삼 인치, 십팔 인치 또 이 floor tom의 또 웅장함이 또,
그죠? 일단 살살 치면 소리는 안 나는데 세게 치면 뚱 하는 약간 그런 게 있죠.
음. 어우, 네, 어마어마하죠. 그럼 또 그 클리닉 때 혼자 연주하십니까? 아니면 또 밴드와 함께 연주하실 계획이신지?
저는 그냥 중간중간에 설명을 위한 연주는 에이알 틀고 할 거고요.
음, 네네.
김경호 밴드에서 드럼 치시는 왕명호 형이랑 같이 클리닉을 하는데, 명호 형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만든 데스메탈 밴드 멤버 두 명이랑 같이 연주를 하실 거예요. 명호 형 같은 경우는 좀 더 극한을 뛰어넘는 속도나 그런 익스트림 관련된 설명 위주가 되지 않을까 싶고, 저는 이제 속도 관련된 거 말고 진짜 전체적인 연주에서 극한적인 거를 뛰어넘는 거나 아니면 좀 밴드맨으로서의 드럼이 드럼을 어떻게, 드러머가 드럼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 그 전체적인 라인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그런 전체적인 요소를 종합해서 어떻게 드러머가 하나의 브랜드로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지를 좀 심도 있게 얘기하는 클리닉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아, 또 심도 있는 부분도 있네요.
네, 그런 거를 좀 더 얘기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음. 음. 뭐 일반인 분들도 좀 많이 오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에겐 또 어떻게 또 다가가실 예정이신지.
약간 일반인이 클리닉을 오시는 분이면 연주자가 아닌 사람은 그냥 구경하러 오는 거고, 연주자 뭐 취미 밴드일 경우에는 말 그대로 밴드니까 취미, 저는 취미로 한다고 해서 뭐 이렇게 전문성을 안 가져야 된다고는 또 생각을 안 하거든요. 어쨌든 밴드 활동을 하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프레이즈를 일 절에 하고 삼 절에 이런 프레이즈를 썼으면은 노트는 삼 절이 좀 더 덜 친 노트지만은 분위기적으로는 삼 절이 부각될 수가 있는데 좀 요런 식으로 또 설명을 할 것 같아요.
음.
아마.
음, 어, 취미분들에게도 좀 쉽게 다가갈 수 있게 그렇게 어, 쉽게 할 예정이신.
설명은 굉장히 쉽게 할 거예요. 가나다라 마바사 알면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어, 다 알아들을 수 있는. 아, 자, 그러면은 어, 마지막으로 본인의 드림이라든지 본인이 하고 싶은 계획이 있으신지 한번.
결혼하고 싶습니다.
아, 결혼을 아,
결혼한 드러머가 되는 게 꿈이에요. 진짜 뜬금없는데
어, 안정적인 거로 또 삶을 원하시는 장단점이 있어요.
결혼하면 단점이 있다고요?
어, 장단점이 있을 수 있죠.
형수님이 보시면 안 되겠군요.
어, 일단 노코멘트 하겠지만, 네.
예.
<laughs> 장단점이 있습니다.
는 어쨌든 약간 음악 외적인 거고 음악적인 거 아, 그냥 사람들한테 그냥 반주하는 사람이 아니고 아티스트의 개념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제가 이바지했으면 좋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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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저 혼자 잘 되는 것보다는 일단 그 문, 문화의 단일화가 굉장히 무섭잖아요.
음, 그럼요.
그 문화의 단일화를 어느 정도 좀 풀어 헤쳐나가는데 제가 이바지했으면 좋을 것, 이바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게 나이를 떠나서 배울 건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초보 유튜버로서 올바른 또 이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우리 부기드럼. 오늘 그 끝으로 한번 드럼맨 티비 한번 인사 말씀 한 말씀, 마무리 인사 한번 해주시죠.
이렇게 말씀을 조곤조곤 이렇게 해주시는 드러머가 잘 없습니다, 여러분. 구독 버튼 머리로 박으십시오. 진짜, 진짜 없어요. 좋은 사람은 한 번 만나면 이렇게 딱 어, 오잖아요.
옵니까?
예, 뭐 이게 딱 오잖아요, 이거 머리. 아, 그렇습니다.
<laughs> 아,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부기드럼 오늘 요즘에 얘기해 주세요.
좀 있으면 공개되는 광고도 찍고 씨에프도 하나 찍었고
그거 씨에프는 무슨 씨에프요?
비밀입니다. 공개하기 전까지.
아, 아직 미공개.
띠용 할 만한 씨에프예요.
아, 진짜?
예.
아니, 그러니까 공중파예요? 공중파에 나오는?
그저 테레비에도 나올 수도 있고 유튜브 광고로도 나올 수도 있고 영화관에서 영화 시작 전에 나올 수도 있다고는 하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대박이네.
그거 말고도 이제 제가 메인으로 준비하고 있는 또 광고도 있어가지고 좀 있으면 재밌는 결과물이 나올 겁니다.
야, 제가 이제 초보 유튜버잖아요. 초보 유튜버로 좀 진짜 어둡지 않은 궁금한 질문 하나 좀 할게요.
저도 초보여가지고 이게 하...
구, 하나 할 건데, 그러면은 카메라를 지금 본인 그 보니까 작업실이 진짜 조그만 것 같던데, 닭장 그 이 미터, 이 미터 이런, 그죠?
예. 네.
거기서 카메라를 몇 대 설치하고 지금 찍고 있죠?
저는 세 대 또는 네 대 제 집 시선을 어디 봐야 그 카메라 봐.
아, 여기 렌즈 봐주세요, 렌즈.
예.
네. 그러면은 장비, 어, 장비는 또 뭐를 많이 쓰시죠?
장비는 비공개입니다. 대외적으로는.
뭐 고 엑스엑스 뭐 이런 거 쓰세요?
어, 그것도 쓰고요.
네, 뭐 샤, 샤 엑스엑스?
여러, 예, 여러 가지 다 쓰고 있습니다.
중국산? 아, 뭐, 음.
매번 달라요.
그럼
매번 달라요라기보다는 이제 매번 다를 예정이에요.
좀 여기저기서 이제 그 유튜브 우리 부기드럼 영상을 보고 여기저기서 또 협찬도 좀 들어올 것 같은데.
그냥 뭐 pearl이랑 paiste 하고 있는 거 정도.
야, 벌써 이, 이거는 또 그 인이어 하고 계시나요?
아, 슈어도 하고 있구나. 예, 슈어 인이어
그, 그럼 인이어의 어떤 모델 하고 계시죠?
사이오 블루투스 모델 하고 있어요. 그 유선이랑 무선 겸용으로 되는 모델 하고 있어요.
음, 어디서 클리닉 한다고요?
아, 클리닉이요.
네.
클리닉 일월 이십오일 코스모스악기 본사 지하홀에서 김경호 밴드에서 드럼 치는 왕명호 형이랑 저랑 더블 클리닉을 합니다.
아, 기대가 되네요.
감사합니다. 저도 그날 기대가 되네요.
그,
이십사 인치 크래쉬를 쓸 거거든요.
크, 이십사 인치. 이십이 인치 크래쉬까지는 봤는데.
이십사가 저 이십이 인치 크래쉬도 이천이 시리즈에서 계속 나오니까 이십사 라이드에 이십사 크래쉬를 같이 쓰면은 아, 정말 변태 같은 소리가 나겠네요.
음, 엄청난 기대가 되는데. 야, 이십육 인치 우리 크래쉬.
이십사 인치.
아, 이십사 인치.
예.
오유. 이거 뭐 벗겨지지도 않네.
이게 한 이천십사 년 카탈로그까지는 공식에 있었는데 지금은 알아보니까 특별 주문해야 된대요. 이십사 크래쉬가.
와. 우리 이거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자, 여러분, 우리 그 십사만 유튜버 부기드럼께서 막 구매하신 paiste 이십사 인치 크래쉬.
올바른 소리를 위해 위에 펠트조차 끼우지 않았습니다.
네.
와, 너무 좋다. 이게 일반 크래쉬는 그래도 완전 굵지는 않잖아요, 굵기가. 근데 그 일반 크래쉬 굵기에 인치가 넓으니까 얘가 막 휘어가지고 막 흔들리는 게 눈에 보이네요. 라이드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재즈 할 때.
마음에 드십니까?
아, 너무 좋아요.
아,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토토 로잔나를 치는데 따도둥 팡 하는데 따도둥 팡.
클리닉 때 한번 공개됩니까?
이걸로 이제 저희 이제 김바다밴드 노래를 연주할 건데 이제 발라드를 하나 할 거예요.
아,
그 중에.
어.
너무 좋다.
어디서 하시죠?
드림홀에서 예, 한 오백, 한 육십 명 중에 백삼십 명 정도 추첨해가지고
드림홀. 아, 와. 지금 다 선정이 되신 거예요?
예,
아, 저도 어떻게 자리 어떻게 하나.
오실래요?
<laughs> 영광입니다. 네.
또 이제 뮤지션 초청석이 또 열 석 있어서 오고 싶은 사람 오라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저 가겠습니다.
예,
네. 야, 아유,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